평장묘 스톤코리아가 함께합니다. 평장묘지는 봉분 즉 무덤에 흙더미를 쌓지 않으면서도 땅의 지면과 거의 비슷한 높이로 평탄화하여 묘를 조성하는 형태를 일컫습니다. 요즘에 장묘 문화에서 가장 선호하고 있는 묘지 문화의 한 형태이기도 하답니다. 최근의 변화라면 묘지를 자연 친화적인 모습으로 공원화시키면서 묘지가 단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우리의 곁에서 산자와 망자가 함께하는 공간으로서의 문화가 확산되면서 많이 선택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평장묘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첫째로 봉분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깔끔하고 현대적인 느낌이 물씬 풍긴다는 의미이기도 하지요. 둘째로는 평장묘이기에 묘지바닥을 잔디나 현무암 또는 화강암 석재로 마감함으로 인하여 주변 환경과 완벽한 조화로움을 이룰 뿐만 아니라 관리 또한 용이하고 벌초의 필요성이 현저히 줄어듦으로 공간 활용에 매우 효율적이며 같은 면적에 더 많은 묘역을 배치할 수 있기에 종중묘지 조성도 가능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평장묘지 조성의 장점이라면 자연 친화적이고 경관을 해치지 않음으로써 공원 같은 분위기를 뽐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평장묘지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이유는 깔끔하고 현대적인 묘를 원할 때와 묘지 관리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싶을 때 그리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형태를 선호할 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스톤코리아 석재에서는 고객님이 원하시면 평장묘의 각종 디자인과 묘기용 도자기 사진을 다양한 구체적인 배치 설계도를 작성하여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